기존 기계식 레이더는 동시에 여러 표적을 추적하기 어렵고 탐지거리도 짧아 적 전투기를 늦게 발견하는 치명적 약점이 있었습니다. 특히 전자전 환경에서 노이즈에 취약해 정확한 표적 식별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았죠. 이로 인해 공중전에서 선제 공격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빈번했으며 KF 이십일 개발 초기부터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기술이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AESA Active Lethal 레이더는 수천 개의 소형 송수신 모듈로 구성되어 전자적으로 빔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기존 레이더 대비 세 배 이상 긴 탐지거리와 동시에 두 개 이상의 표적을 정밀 추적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하죠. 또한 저피탐 기능으로 적의 레이더 경보 시스템을 회피할 수 있어 KF 이십일이 적에게 발각되지 않고 접근할 수 있는 전략적 우위를 가져다 줍니다. KF 이십일에 탑재된 AESA 레이더는 기존 전투기 대비 백오십 킬로미터 더 먼 거리에서 적기를 탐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적이 아직 우리를 발견하지 못한 상태에서 선제 공격할 수 있는 결정적 우위를 의미하죠. 또한 전자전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표적 추적이 가능해 적의 방해 전파에 휘둘리지 않고 정확한 미사일 유도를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시험 비행에서는 여섯 개의 표적을 동시에 추적하면서 각각에 대해 최적의 공격 경로를 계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AESA 레이더를 탑재한 KF 이십일은 가상의 공중전 시나리오에서 압도적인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적 전투기 편대가 레이더에 포착되자마자 정밀하게 각 기체를 식별하고 위협 수준에 따라 자동으로 우선순위를 지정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아군은 단 한 번의 교전도 없이 적기를 미사일로 요격할 수 있었죠. 특히 적의 레이더 경보 시스템이 KF 이십일의 레이더 신호를 탐지하지 못해 아무런 대응도 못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KF 이십일의 AESA 레이더 실전 배치는 단순한 장비 교체가 아닌 전투 개념의 혁신을 의미합니다. 이제 한국 공군은 적의 공중 위협을 먼 거리에서 선제 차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죠. 또한 향후 이 레이더 기술을 업그레이드하면 인공지능과 연계해 더 스마트한 전장인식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AESA 레이더는 KF 이십일을 단순한 전투기가 아닌 전장의 게임 체인저로 만들며 한국의 방공 능력을 한 단계 도약시킬 핵심 기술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